근데 제일 처음 얘기한 건 사실 아빠였어요. 어, 아빠가 이제 일어나셨을 때 왠지 아버지는 화를 내시지 않고 안아줄 것 같아서 먼저 말씀드렸었고, 울면 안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음. 드렸었고, 아버지는 조금 어, 고맙다고 하시기도 하셨고, 어, 너 때문에 내가 걸었구나라고 하셨었어요. 음. 왜냐면 아버지가 아예 몸을 못 움직이셨거든요. 제가 신받는 시점부터 아빠가 몸이 많이 좋아지셔가지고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셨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엄청 고마워하시기도 했고, 음, 다행이다라고 하셨어요. 왜냐면 아버지는 이때까지 계속 굿을 해오시면서 눌러왔었기 때문에 저보다는 무당분들한테 들은 얘기가 너무 많으셨었겠죠? 그래갖고 음, 오히려 큰 응원을 받았고.